JTeen 여러분 반갑습니다. 2월 20일 온라인 예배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또 기쁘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겨울의 막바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추위가 아쉬운지 마지막으로 매섭게 우리에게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추위 이후에는 우리에게 따뜻한 봄이라는 또 소망이 있습니다. 이처럼 지금 우리가 당면하는 이 추운 모든 어려움 뒤에도 따뜻한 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봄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이 소망을 오늘의 예배를 통해 얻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나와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현장에서의 예배와도 더불어 하나님 또 같이 똑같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예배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소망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우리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한 가지 소원 주의 아름다우심을 자랑 노래하는 것 나의 왕 되신 주님 내 얼굴을 사모하며
자랑하며
머물러
자랑 노래합니다. 나의 평생에,
나의 평생에 한 가지 소원 아름다우신 사랑 노래하는 것 나를 왕 되신 내 얼굴 사랑 안에 머물러 사랑 노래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기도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미크론 바이러스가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주님 계셔서 어루만져 주시고 설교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제이틴 친구들과 선생님들 가정 위에서도 함께 해주셔서 가정 가운데 은혜 가득한 한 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2월 22일 청소년부 광고입니다. 오미크론 확산에 따라서 다음 주까지 온라인으로 예배가 진행됩니다. 여러분들 아쉽지만 몸 건강히 만나는 날까지 같이 기도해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보내주시는 공지들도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다음 주 헌신예배는 푸른 삼방입니다. 푸른 삼방 담임 선생님께서는 예배위원 정해서 전도사님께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에 따라서 청소년부 겨울 수련회 출장 15야 마가복음 뒷조사는 잠정적으로 연기되었습니다. 성가대 찬양팀에서 싱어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찬양팀에서는 남자 싱어 모집하고 있고요. 아래 선생님들 번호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우리 선생님들께 연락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레이시아 난민학교 멘토를 모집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는 친구들은 전도사님 통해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광고는 여기까지입니다. 만나는 날까지 몸 건강히 화이팅 합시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33장 1에서 3절, 6에서 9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읍을 치료하며 고쳐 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을 내게 범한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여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 이 성읍이 세계 열방 앞에서 나의 기쁜 이름이 될 것이며 찬송과 영광이 될 것이요 그들이 내가 이 백성에게 베푼 모든 복을 들을 것이요 내가 이 성읍에 베푼 모든 복과 모든 평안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며 떨리라. 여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고 있지요? 빨리 오미크론이 끝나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아쉽게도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지는데요. 어느 곳에 있든지 그 마음 중심으로 하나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혹 방탄소년단 BTS의 팬인 아미가 있나요? 와! 네, 저도 최근에 BTS에 입덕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동안 늘 지나가면서 흘러들었던 노래들인데요. 가사가 참 좋더라고요. 그 중에서 즐겨 듣는 가사가 봄날, 그리고 Zero O'Clock입니다. 사실 봄날이라는 가사는 저희 아내랑 듣다가 참 눈물 흘리면서 듣기도 했고요. 저희 이제 7살 딸은 이 Zero O'Clock이라는 가사를 아는지 모르겠지만 그 음이 좋아서 그런지 자기 전에 한 번씩 꼭 듣고 자기도 합니다. BTS를 보면서요, 선한 영향력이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 댓글들이 있는데요. 그런 댓글들이 있더라고요. 외국에 아마 해외에 있는 아미가 그런 댓글을 쓴 것 같아요. 당신들은 모를 거예요. 저희 당신들 때문에 삶을 포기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다시 희망을 찾았다는 것을요. 그런 사례들이 아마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날의 교회나 또 우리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해야 할 역할은 바로 이 어둡고 또 죽어져가는 이 세상 가운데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축복의 통로가 되고 또 빛이 되는 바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겠지요. 이스라엘의 그 어둡던 시기에 바로 부름을 받았던 예레미야, 그는 그 어두움 가운데 한 줄기 빛이 되어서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는 자로 세워집니다. 예레미야의 이름의 뜻처럼요, 여호와께서 높이시기를, 여호와께서 세우시기를, 그 이름처럼 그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 세우기를 원하셨지요. 이 예레미야에 있어서 역사적 배경을 알려면 열왕기하 22장에서부터 25장까지 나오는 5명의 왕들을 보면 좋은데요. 요시야 왕, 여호아하스 왕, 여호야김 왕, 여호야긴 왕, 그리고 시드기야 왕, 5명의 왕이 이 열왕기하에 다뤄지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예언의 활동은 바로 약 40년 정도였는데요. 이 요시야 왕에서부터 시드기야 왕까지에 이릅니다. 이 5 왕들 중에서요, 주목해 볼 왕이 있는데요. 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바로 시드기야 왕입니다. 누구라고요? 시드기야라는 왕입니다. 시드기야의 원래 이름은요, 맛다니야였는데요. 그는 바벨론에서 그를 강제로 앉히고 그의 이름을 시드기야로 고쳐놓았습니다. 시드기야는 21살의 왕이 되어서요, 11년간 유다를 통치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의 나이 32에 나라가 멸망을 하게 되지요. 시드기야 왕은 안타깝게도 이 정의롭지 못한 사회를 만들고 또 우상을 숭배하고 또 국제적인 정세를 제대로 읽지 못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재촉하게 됩니다. 시드기야의 성격을 알 수 있는 여러 단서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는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여러 번 하나님께서 이 유다를 향한, 시드기야를 향한 계획을 물었습니다. 예레미야 37장 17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시드기야의 물음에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말씀을 전하는데요. 너희가 반드시 멸망을 당할 것이다. 바벨론으로부터 너희는 다 포위되고 함락될 것이다. 메시지를 듣게 되지요.
결국 그는 이 예레미야의 말을 듣지 않고요, 멸망당했을 때도 도망을 가다가 붙잡히고 맙니다. 그의 최후가 예레미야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그는 두 눈이 뽑힌 채 포로가 되어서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고, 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모두 이 시드기야 왕 앞에서 죽임을 당하는 것을, 결국 시드기야는 그 모습을 보게 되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시드기야는 성전이 불타고 온 왕궁이 불타고 더욱이 예루살렘 성전까지 다 불타는 끔찍한 장면들을 보게 되지요. 왜 이렇게 시드기야가 우유부단한 사람이 되었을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사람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를 두려워하고 사람들의 시선을 두려워하고 그러다 보니요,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하고 바른 결정을 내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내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그 우유부단함이 그의 실패의 아주 중요한 원인이었습니다. 이런 그의 우유부단한 성격 때문에 많은 이들이 고통을 겪게 되었는데요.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는 그동안 이 시드기야 왕 때문에 여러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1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 메시지가 주어진 때는요, 이제 멸망을 1년 정도 앞둔 BC 587년경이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공격을 당했고요. 이미 무너져가고 있었던 그 가운데서도 시드기야는 정신을 차리지 않고 이 예레미야를 가두고 있었던 거죠. 그는 예레미야를 가두면 하나님의 말씀도 가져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죠. 하나님의 말씀은 그 어떤 것으로도 가둘 수 없었습니다. 1절에서 함께 나눌 말씀은 바로 아직이라는 단어입니다. 아직 그가 갇혀 있을 때라는 말이죠. 우리는 고통의 순간이 빨리 끝나야지, 그리고 어려움이 빨리 끝나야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직 비록 그의 상황이 절망스럽고 어둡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발견하게 되지요. 여러분, 우리는 개인적으로도 어려움을 맞기도 하고 또 힘듦들이 있지만 지금 온 세계가 이 코로나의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하는 모두의 바람이 있지만 이 지금 상황과 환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인간의 탐욕, 그리고 인간의 그러한 욕심에 대해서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가 있죠.
우리 삶이요, 비록 절망적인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일 때 아직 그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그 감옥에서 찬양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자, 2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 한 가지가 있죠. 그것은 바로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호와라는 이름이 성경에 어떨 때 쓰이냐 하면요, 신실하신 하나님을 표현하고 고백할 때 이 여호와라는 단어가 쓰여집니다. 그러니 지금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에서 예레미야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다시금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성경이 구약과 신약 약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명령하시는 명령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그동안 예레미야가 기도를 안 한 것이 아니죠. 시시때때로 예레미야도 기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레미야에게, 그리고 당시 고통과 또 멸망과 심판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가 나오는데요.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일들을 너희에게 보여주신다는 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요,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으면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하심을 알 수 없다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지금까지 중학교 1학년 우리 14년, 또 고등학교 3학년 19년 동안 인생을 살아오면서 여러분들이 계획대로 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나요? 우리는 지금 사실 오늘 어떤 계획을 세우더라도 온전히 이루어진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세상을 움직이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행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이 온 세계를, 이 온 우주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기도하라는 것이지요. 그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 하나님께서 그 비밀들을 알려주시겠다고 이야기해 주십니다. 우리나라에 오신 선교사님 한 분 가운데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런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하나님, 지금 이 한반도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는, 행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에 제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우리 가정에 계획하고 있으신 일은 무엇입니까? 그 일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온 우주 가운데 무슨 일을 행하시고 계십니까? 그 일에 우리나라와 이 한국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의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알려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우리 삶에 너무나 필요합니다. 그 기도의 자리로 여러분 나아가십시오. 이 코로나 지금 이 시국에 더 이상 게임만 하지 말고요. 더 이상 누워 잠자지만 말고 다시금 여러분들 무릎을 꿇어보세요. 여러분이 있는 그 방에서 다시금 기도를 시작해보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뜻을 여러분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비전을 발견하는 우리 JTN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뜻과 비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드기야 왕처럼 어리석고 우유부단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지치지 않게 하시고, 이 말씀 따라 사는 동안 주님 나라 이루소서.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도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JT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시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는 JT팀 공동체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 모든 교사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